지금부터는 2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은숙 화가의 마음으로부터라는 주제로 발표를 들어볼 예정이었으나 코로나로 인해서 다른 분이 오늘 오시기로 했습니다. 자신을 시골 큐레이터라고 소개를 해달라고 하십니다. 신용철 선생님 나와주십시오.
예, 앉아나서나 똑같습니다. 시골 큐레이터 신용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분위기에서 딱 와인이 쫙 돌아야 이 분위기가 사는데 영 주최 측에서 뭔가 미숙한 것 같습니다. 저는 맞벌이는 부산의 민주공원이라는 곳에서 큐레이터 하고 있습니다. 학예실장이고요. 근데 제가 윤은숙 작가의 개인전을 열었고 윤은숙 작가하고 울산 민미협 작가들이랑 많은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에 뭔가 가치 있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오늘 이 자리에 서니까 갑자기 노래가 한 곡 생각이 나서 제가 가수는 아니지만 자꾸 이제 제가 대학 다닐 때 탈춤을 좀 배웠는데 뭐 봉산 탈춤이니 그 통영 오광대, 고성 오광대 여러 탈춤을 배웠는데 그 중에 이 소리는 통영 오광대에서 할매가 죽고 할배가 부르는 노래입니다. 장단은 중모리. 우지 마소 내 할머마 만사가 모두가 내 불자리로구나. 우지 말고 고향 가세. 아니, 리버브를 넣으셨군요. 하고 있는데 앵콜 들어오면 어쩌지 이런 생각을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대목은 이제 통영오광대에서 이 할배가 막 바람을 피우고 첩살이를 하다가 나중에 할매가 이렇게 실랑이를 하는 가운데 할매가 뒤로 넘어가서 이제 죽어요. 그때 후회를 하면서 땅을 치면서 이 노래를 이제 할매는 죽었는데 하는 노래입니다. 오늘 이 노래가 왜 갑자기 생각났는지 잘 모르겠는데 가만히 이제 앉아서 이렇게 약간 시부리기도 하면서 제가 명상을 해봤더니 이 노래가 떠오르더라고요. 오늘 제목을 보니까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이라고 제목이 되었는데 저는 이걸 좀 바꿔서 이렇게 눈도 나쁘기도 하고 우리가 바뀌어야 하는 것이 무엇이겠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야기들이 앞에 또 있었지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직립보행 이전에는 어땠을까? 직립보행이 이 모든 사태의 주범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작가는 세계를 창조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의 구멍을 보지 않습니까? 일상생활 세계에서 보지 못하는 뭔가 보이지 않는, 보일 듯 말 듯 아니면 보이는데도 모른 척하고 있는 것들, 애써 짐짓 모른 척하는 그런 것들을 이상한 눈으로 이렇게 보이는 사람들, 어떤 면에서 무당하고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 세상의 구멍을 보는 사람들, 세상의 틈을 보는 사람들이 예술가인데요. 언어가 좀 이상하죠. 일반 생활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그 언어를 이해를 잘 못하니까 번역해 줄 사람이 필요하고, 그게 제 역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학에서는 주례사 비평을 아주 나쁜 것으로, 아주 하급 비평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주례사 비평이야말로 정말 좋은 비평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주례하는데 나쁜 말 하는 사람은 없죠. 결혼하는 두 사람을 이어줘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주례사 비평을 미술에 적용을 하면 알 수 없는 예술의 언어를 보는 사람들이 잘 알 수 있도록, 작가는 작가의 창작 의도를 잘 번역해서 이야기해주는 사람. 그래서 저는 좀 다른 의미로 주례사 비평이 좋은 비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이 전체 그 행사의 포스터도 윤은숙 작가의 별이 된 수호나무라고 했는데요. 수호가 뭐 지킨다는 뜻인데, 워낙에는 저 뒤에도 있지만 그 마을에 있는 당산나무 같은 것을 표현을 한 것이죠. 마을을 지켜주면서 우주와 소통하는, 팔을 이렇게 쭉 뻗어서 하늘과 열려있는, 신과 인간을 이렇게 소통하는, 그게 이제 우주나무이고, 그것은 신화에도 동화에도 민담에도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 것을 표현을 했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읽고 있어서 이 사태가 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제가 어쩔 수 없이 대타지만 저는 제가 지금 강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 이야기를 좀 할 수밖에 없고, 그림은 좀 이따 보시겠습니다. 영화 가타카라는 영화 혹시 보신 분이 있으실, 1998년도 영화인데 오늘 그 영화도 막 환기가 됐습니다. 앞에 선생님도 다른 그 강연을 좀 듣다가 이 우리가 좋아하는 에단 호크가 나오는 그 영화인데, 이 신체적으로 유전자가 열성 유전자를 가졌던 에단 호크 빈센트라는 주인공이 토성을 가기 위해서 우주센터에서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약간의 이제 우성인자가 있는 그 여러 가지 있는 사람의 그 머리카락이나 이런 부산물들을 이용을 해서 계속 이제 우성인자가 있는 사람만이 이제 토성을 갈 수 있는데, 끝내 막 여러 사건을 겪고 나중에는 가게 되는 마지막 우주선에 딱 정착을 해 앉아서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우리는 토성으로 가려고 하고 있지만 어쩌면 우리는 우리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것일지도 모르겠다. 굉장히 그 철학적이고 미학적인 대사인데, 우리는 우리 안을 들여다보지 않고 계속 바깥만 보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우리 안에 별은 없는가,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이제 직립보행을 하면 자유로워지는 게 손이지 않습니까? 손이 자유로워지면서 불을 만들고 도구를 만들고 그 도구가 문명이 됩니다. 그러한 어떤 발상은 스탠리 큐브릭의 영화에 스페이스 오디세이라는 영화에도 잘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문명이란 것들이 인류가 그 두 발로 서고 손이 해방이 되면서 이러한 것들을 만들게 됐고 그 문명이 우리를 다시 지금 치고 들어오는 것이겠죠. 이 모든 지구의 재앙은 인간이 자기 스스로 만든 것이죠. 손이 직립보행을 해서 두 발로 서면서 좋아진 것은요, 안을 수 있는 것 서로 안을 수 있는 것들, 그 춤을 출 수 있게 된 것들, 두 팔이 해방이 되어서. 그러나 나머지 것들은 조금 더 문명의 폐해가 직립보행으로 많이 벌어지게 됐고요. 변비가 생겼죠. 중력을 바로 받으면서. 그리고 네 발로 있을 때는 중력을 네 발로 있는 만치 중력을 받았는데 두 발 서면 가만히 상상을 해보세요. 발바닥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는 지금 발바닥 면적만치만 지금 서 있거든요. 얼마나 불안한 보행을 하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해보시면요. 이 지표가 흔들린다는 것은 굉장한 존재의 어떤 위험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래서 한 번씩은 좀 엉뚱하게 우리가 두 발로 서기 이전의 세상, 두 발로 서면서 하늘도 볼 수 있고 뒤도 돌아볼 수 있고 여러 가지, 그러니까 시각도 변화가 됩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시각도 변화가 되게 되고 모든 위상이 변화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한 전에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언덕 너머를 가지 않아도 언덕 너머에 있는 것을 상상하면서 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조그만 동네에서 얼마든지 재밌는 것들, 뒷산의 바위들과 이야기할 수 있고 뒷산에 있는 풀들과 이야기할 수 있고 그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를 시골 큐레이터라고 말을 하고 다닙니다. 마음으로부터입니다. 지금부터 우리의 마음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텔라리아라는 용어는 없습니다. 윤 작가가 저랑 이제 올해 개인전을 준비하면서 저 월갤러리하고 부산의 달리미술관이라고 그 부산 바다가 보이는 아름다운 갤러리에 전시를 했는데, 스텔라가 우리 옛날 영화도 스텔라가 있었죠. 그 별이라는 뜻인데 라리아, 디아를 붙여서 뭐 별들의 세상, 별무리 뭐 이런 것으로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질경이를 가지고 이제 별의 어떤 형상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세히 들여다보면, 저는 이렇게 들여다본다라고 이야기를 안 하고 들여다 듣는다라고 합니다. 우리 우물을 볼 때는 우물 안을 보려면 몸을 죽지 않을 정도로 빠뜨려야 우물 안에 소리가 들리겠죠. 들여다 보는 것보다 더 강력한 이 감각은 들여다 듣는 것이겠죠. 저 생명이 내는 소리를 들여다 듣는 것, 귀는 항상 열려 있죠. 사람이 돌아갈 때 가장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감각이 귀죠. 요거는 자세히 보시면 약간 반가사유상 같은 별로 상징되는 여러 그 풀꽃들 안에 약간 본인과 그 작가들은 보통 그 그림을 그리면 자기랑 좀 닮게 그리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자기가 이렇게 저 안에 품어져 있는, 그러면서 그 명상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 요번 작품 중에서 저 작품이 한 100호 정도 되는데 굉장히 좋은 작품으로 저는 보입니다. 예. 요번에 이제 그 표제, 요번 행사의 표제작이 되었던, 저는 이제 우주나무 이렇게 봅니다. 우주나무는, 당산나무는 항상 모든 곳에 그렇지 않지만 솟대와 한짝이거든요. 우주나무는 하늘과 땅을 지탱하고 있는 아틀라스 같은 그런 나무입니다. 그 인간계와 신계를 이어주고 있는 그런 나무로 보통 신화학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의미로서 우리 마을에도 당산나무가 있고요. 솟대는 위에 이 새가 있는데 그 새는 보통의 닭이나 그런 새가 아니고 철새입니다. 그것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옛날 사람들 눈에는 그 새가 항상 우리에게 풍요를 가져다주는, 먼 곳에 갔다 우리 마을로 다시 돌아오는 우주의 순환과 함께하는, 그러니까 cosmic tree, 우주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 그림에는 이런 그림을 안 그리더니 갑자기 나무와 또 새를 그려서 이번에 이 행사와 좀 부합되는 이미지를 만든 것 같습니다. 예, 별이 되어 여러 별의 이미지들을 지천에 널려있는 풀꽃들과 나무들 이런 형상을 통해서 윤 작가가 주로 묘사를 하고 있고, 이번에 작품들은 좀 더 그 사람들에게 다가갈 질감을 위해서 돌가루 같은 걸 써서 했습니다. 이 작품은 당분간은 이 작품 연작을 갈 것 같으니까 울산에서 다시 전시가 열리면 그때 한번 같이 보시면서 작가도 한번 만나시면, 윤은숙 작가와 그 울산의 많은 작가들이 정말 전국에서도 내놓으라 할 만큼 환경 문제에 많은 관심을 갖고 15년 전부터 환경미술전을 하고 있었습니다. 3년 전부터는 좀 더 공격적인 제목으로 바꿔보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목을 식민지구로 바꿨습니다. 그 지구라는 말은 우리 그 Planet Earth 할 때 그 지구라는 뜻도 있고요. 그 어떤 섹터를 이야기하는 어떤 지구, 어떤 지역, 어떤 그 구획되어 있는 지구, 이런 것들을 말하는 지구도 있습니다. 여기서 식민은 다들 아시겠죠? 인간이 지구의 주인이 아닌데 지구는 다 함께 사는 곳인데 인간이라는 유일종이 문명을 만들면서 이 지구를 식민화하고 있는 무생명들을 식민화하고 있는 이 상황들을 좀 더 우리가 도발적으로 좀 더 공격적으로 대처를 하자라는 측면에서 식민지구라는 전시를 2019년, 2020년, 21년, 22년 올해 3회째 하고 있고, 이것은 울산과 부산 민주공원하고 순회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작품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그 플라스틱 폐기된 병들을 이용해서 바다에 살고 있는 고래나 여러 물고기의 형상을 한 거죠. 요것은 요거를 같이 준비하는 단체 중에 생명평화미술행동이라는 잘 아시는 홍성담 작가와 여러 작가들이 자기들이 돈을 자발적으로 내어서 서해안에서부터 재작년부터 서해안을 쭉 훑어서 전국 연안을 돌아다니면서 미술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작품을 만들어서 3년간 하고 있어서요. 굉장히 저는 주목해야 될 전시라고 생각합니다. 미술이 사회 문제를 발언하고 비판하고 행동에 나서야 한다는 굉장히 중요한 현대미술의 중요한 지점을 이 선생님들이 직접 하고 계시고요. 그 중에 올해 했던 작품 중에는 홍성담 선생님의 출산이라는 작품이 내일 이제 철수를 하는데 지금 걸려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 저는 이 작품을 처음 보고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고래가 왜 지금 다시 들어가고 있지라고 저는 봤어요. 왜 고래가 거꾸로 들어가지? 굉장히 비극적인 그림이구나. 얼마나 나와서 힘들었으면 다시 엄마 자궁으로, 새끼 고래가 엄마 그 자궁으로 다시 들어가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홍삼 선생님한테 여쭤봤더니 그게 아니고 고래와 망상어는 원래 꼬리부터 나온단다. 그래서 정말 축복받은 순간이다. 그 출산의 순간은 어떤 환경이 오염이 되고 기후가 위기가 오고 그래도 출산의 순간은 너무나 숭고한 순간이다. 이 출산을 숭고한 순간으로 만들 수 있게 우리가 세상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저 그림이 적어도 한 100호짜리 큰 그림인데요. 걸려 있습니다. 네. 요것은 또 울산이 자랑하는 박종범 작가 호텔리어입니다. 원래 미술관대 생계 때문에 호텔에서 일어나고 있지만 할 때마다 너무나 너무나 멋진 작품을 하고 있는데 저거는 영어로 뭐라고 써져 있습니까? 홈입니다. 영어 잘하시는군요. 뭐로 만든 것처럼 보입니까? 꿀벌집입니다. 꿀벌집. 얼마 전에 꿀벌들이 여러 가지 밝혀지지 않는 곡절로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는 환경 문제겠죠, 여하튼. 그래서 이 사태를 보고 꿀벌집을 가지고, 진짜 꿀벌집입니다. 꿀벌집을 가지고 저렇게 홈 돌아오라라고 한 거죠. 굉장히 훌륭한 작품이고 제가 지금 4년째 연재하고 있는 잡지의 표지로 썼습니다. 굉장히 도발적이면서도 마음을 울리는 저 작품을 이제 부산 갖고 와서는 부산 민주공원의 전시실에 걸어놨는데 오라는 꿀벌은 오지 않고 민주공원이 산에 있다 보니 나방들이 저기 날아와서 미술은, 예술은 이렇게 발언합니다. 이것은 광주민미협의 김화순이라는 작가입니다. 한국 여성주의 미술의 지금 아주 그 아이돌이라 해야 되나? 53세 아이돌. 지금 아까 그 윤은숙 작가 작품 저 큰 우주나무 같은 나무에 저렇게 그 여성이 하나 올라가서 이렇게 춤을 추고 있죠. 탈춤의 몸사이가 덧배기 춤 같은 걸 추고 있습니다. 이게 딱 밟고 있는 것이죠. 저 밑에 보면 갖가지 그 권력과 그리고 그 군산복합체 그리고 환경을 파괴하는 개발의 어떤 상징들이 막 있습니다. 그것을 뚫고 우주나무가, 붉은 우주나무가 솟고 그 위에서 어떻게 보면 미친년 같은 탈춤을 추고 있는, 대지를 맨발로 밟고 있는, 노래하는 이은미 같은 작가 스스로가 저렇게 있죠. 저 작가는 요즘 계속 그 남성 문화 그리고 남성 문화로 상징되는 남자 성기 같은 상징들을 계속 여성들이 군무를 추면서 조롱하는 그런 그림들을 많이 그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훌륭한 그 여성주의 미술의 대표 선수라고 볼 수 있고, 이런 걸 생태적으로 지금 풀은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까 생명평화 미술행동 그 선생님들은 계속 그 연안을 돌면서 재작년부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기서는 군산의 무녀도란 곳에서 했던 포스터고, 이것은 아까 그 윤은숙 작가가 포함되어 있던 프리즘이란 그룹이 있습니다. 울산이 낳은 퍼포먼스 걸그룹 프리즘이라는 그룹이 최초로 태동했던 것이 울산 장생포에서 했던 생명 연안환경미술행동에서 윤은숙 작가랑 저기는 소정 작가가 둘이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백설로부터 인어에게로 이런 컨셉으로 현장 행동을 장생포에서 했습니다. 삼척에서는 삼척 화력발전소 관련 문제로 행동을 했고, 곧 11월에도 삼척에서 2차 행동이 있을 예정입니다. 제물포 인천에서 했던, 여기는 이제 부산 자갈치에서, 저거는 이제 제가 현장 기획을 했죠. 핵 폐기수에 관련된 문제로 자갈치에서 했고, 저때 이제 처음으로 데뷔전을 했습니다. 윤은숙 작가, 소정, 이루 세 분이 울산에 나온 이제 퍼포먼스 걸그룹의 첫 발을 내딘 프리즘. 프리즘이 우리가 말하는 광학적인 프리즘 그 영어가 아니고요. 그 용어를 바꿨죠. 제가 이분들 매니저거든요. FRESM, 프리즘. 자유로운 프리즘. 이렇게 해서 세 분이서 핵 우산을 쓰고 몸에 핵이 아니고 비닐루. 저 작품 제목은 비닐마고 아니고 비니루마고입니다. 비니루마고. 이 세상에 마고는 아니죠. 우리 마고 신화 아시죠? 그 서양으로 치면 그 지모신이라고 할 수 있는 가이아. 동양에서 마고이고, 제주도 같으면 설문대 할망 같은, 그러니까 땅신입니다. 땅 어머니신. 그거를 그 비닐로 뒤덮인 그 마고를 상징하는 세 분의 여신들께서 첫 발을 내디뎠고요. 목포에서도 했고, 이 작품은 다시 그 울산시립미술관 부기우기 미술관이라는 일종의 프린지 페스티벌 같은 전시에서 제일 좋은 자리를 잡아서 옆에 낸시랭 작품이 있었는데 낸시랭 작품이, 저 낸시랭도 굉장히 친한데 낸시랭이 약호가 죽을 정도로 완전히 바로 옆에 낸시랭 작품이 옆에 있는데 이 작품이 더 주목을 받아서 세 분이서 저렇게 그 비닐로 마고 옷을 입고 세 분이서 굉장히 무슨 그 희랍 신화에 나올 것 같은 그리고 저 그 북유럽 신화에 나올 것 같은 옷을 입고 저렇게 완전 저 미술관을 뺑뺑뺑 다 돌아다녔어요. 난리가 났었죠, 저때. 마지막으로는 저 세 분이 여기서, 여기 이 자리에서. 원래 윤 작가가 준 PPT는 저게 없는데요. 이 장소에서 하니까 제가 저거를 넣었어요. 도깨비 난장이 저는 굉장히 중요한, 그 울산에서 중요한 예술 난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름을 계속 유지를 해야 되고요. 도깨비는요, 귀신하고 다릅니다. 도깨비는 이게 사람을 해치려고 있는 존재가 아니고요. 그 마을과 마을 사이 다리에 숨어 있거나 넘어가는 언덕 사이에 있거나 그러면서 계속 사람들하고 놀려고 하는 게 도깨비거든요. 사람을 해치지 않아요. 안 놀아주니까 삐끼는 거죠. 삐끼니까 막 사람을 약간 골리기도 하고 그렇지만 도깨비는 기본적으로는 놀고 싶어서 같이 씨름을 하고 싶고 같이 막걸리 먹고 싶고 같이 시럽도 먹고 싶고 이래서 도깨비입니다. 실은 예술이야말로 도깨비 같은 것이죠. 예술하고 놀아주지 않으면 예술도 삐낍니다. 그래서 나는 그 울산의 도깨비 난장이란 말은 너무나 잘 지은 이름이고 그걸 계속 유지해서 정말 도깨비 같은 예술을 시민들과 함께 호흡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도깨비 난장이란 또 이 세 분이 또 다른 컨셉으로 진짜 저것들이 이제 여신인 줄 알아요. 그 화려한 옷을 이제 세 개를 세 종류로 이렇게 입고 나무와 대화를 하는, 이상하죠. 정말 이상한 분들입니다. 그리하여 저렇게 우리는 여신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예술과 함께 잘 놀아주시고 이 울산의 예술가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생명들과 함께 나누는 이야기들에 귀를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제가 찍은 사진입니다. 우리 집에서 찍은 사진이고 하나는 밤이고 며칠 전에 달을 제가 보고 있습니다. 하나는 오늘 아침에 찍은, 오기 전에 아침에 이래 산에 갔다 누워있다가 하늘을 바라봤는데요. 우리는 이어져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정말 달변이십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예. 지금부터는 시낭송이 있겠습니다. 우리가 물이 되어라는 시인데요. 망원경에 윤미혜 선생님께서 읊어주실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전문 시 낭송가는 아니신데 시를 좋아하는 책 읽는 망원경입니다.
우리가 물이 되어 강은교. 우리가 물이 되어 만난다면 가뭄 어느 집에선들 좋아하지 않으랴. 우리가 키 큰 나무와 함께 서서 우르르 우르르 비오는 소리로 흐른다면 흐르고 흘러서 저물녘엔 저 혼자 깊어지는 강물에도 죽은 나무 뿌리를 적시기도 한다면, 아, 아직 처녀인 부끄러운 바다에 닿는다면. 그러나 지금 우리는 불로 만나려 한다. 벌써 수치된 뼈 하나가 세상에 불타는 것들을 쓰다듬고 있나니 만리 밖에서 기다리는 그대여, 저 불 지난 뒤에 흐르는 물로 만나자. 부시시 부시시 불 꺼지는 소리로 말하면서 올 때는 인적 그친 넓고 깨끗한 하늘로 오라.